음, 몇 등급인지는 얘기를 안 할 거야. 이 학년 이 학기. 아니면 난 더뎌. 좋아. 괜찮아. 아니면 겨울방학 때까지. 음. 이때 동안 이걸 잡는 거야. 어떻게? 학과. 학과 내용이던 내용의 베이직, 그 다음에 생활의 베이직, 그 다음에 마인드, 생각의 베이직. 여기서는 많이 한다가 아니라 꾸준히. 그러면서 학원, 학교, 어차피 베이직을 까는 거기 때문에 복습에 굉장히 시간을 철저하게 컨설팅 노트에다가 수업, 숙제, 복습, 숙제를 꼼꼼하게 실수 없게끔 이것만 지금 하는 것처럼. 그 다음에 이렇게 컨설팅을 꾸준히 해서 생활관리, 일정표 관리를 꾸준히 더 하는 거야. 그리고 마인드는 조금 가져. 욕심을 가져. 그래서 최소한 십오 개 대학이나 칠 개 대학을 목표로 삼는 거야. 그때 여기서 좀 더 이때 이 학기까지, 이 학기 때 내가 무엇을 할 건지, 그 다음에 겨울방학 때 또 목표를 서-, 설정하는 거야. 이때는 무엇을 할 건지. 근데 이건 아직은 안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또 가이드라인 삼 학년 일 학기 때는 어떻게 할 건지, 그 다음에 삼 학년 이 학기 때 해서 수능 때까지 어떻게 할 건지 라고 했었을 때 여기서 나는 목표를 세우는 거지. 욕심을. 나는 이때 평균 삼 등급. 그게 싫어? 그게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두 과목은 삼 등급, 두 과목은 사 등급 설정해. 그런 다음에 겨울방학 때 성적을 올리려고 하지 말고 베이직을 아예 안착시킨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안착시키면 좋은 게 올, 실수만 줄어들어도 성적이 오를 거란 말이야. 실수만 피하, 그러니까 실수 피하는 훈련을 하는 거지. 그랬어. 그럼 여기서 두 과목은 이 등급을 목표로 플랜을 짜고 그 다음에 두 과목은 삼 등급을 목표로 잡고, 정확히 어떻게 되냐면 이때가 삼월, 유월, 구월, 수능 이렇게 잡는 거야. 그래서 방학 동안 삼월 달에 목표를 삼아서 공부를 하고 삼월 달에 시-, 모의고사를 봤을 거란 말이지. 모-, 모의고사야. 를 본 다음에는 이걸로 분석하는 거야. 내가 어느 과목이 좀 자신 있고 어느 과목이 좀 자신이 없고 이 과목 중에서 어느 단원이 내가 조금 불안하고 이쪽 단원 조금 할만하고, 그래서 이때 차등을 줘서 할만한 걸 좀 더 집중적으로 문제 위주로, 조금 어렵다 싶은 건 개념 위주로 쪼개는 거야. 그래놓고 이때 유월달 모의고사의 평가를 다시 한번 받는 거지. 오케이? 그리고 그걸 모의고사 본 거 또 다시 분석하는 거야. 구월 달에 내가 어떻게, 아, 요 단원은 어려워도 풀기, 요 단원은 어려운 거 나면 안 풀고 기본적으로 요 난이도 높지 않게만 나온다면 이건 풀기. 그래서 분류 작업을 해줘야 돼. 이건 연습이 분명히 필요해. 연습이. 근데 여기서 이 겨울방학이 엄청나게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시간이 넉넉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것저것 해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되는 건 이게 앞에서 연습이 된 다음에 이걸 갖고 내가 어떻게 시행착오를 겪는 거지. 근데 이때 스타트를 끊어버리면 다 밀려 들어가는 거야. 여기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럼 겨울방학 이 터울에 시행착오를 학기 중에는 겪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너지는 거야. 그래서 지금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그래서 여름방학이 왜 여름방학이가 겨울방학하고 방학은 똑같으니까 해봤잖아. 학기 중하고 방학은 또 다르잖아. 그러니까 학기 중에 하고 방학 때 여기서 음, 음, 그래서 내신 위주로 하면서 음, 그래야 내년에 방학과 학기 중에 아, 어떻게 돌아가는지가 보이지. 이해가 되었습니까? 그런 다음에 여기서 분류를 해. 난 이거 하나만큼은 일 등급 만들래. 한 과목만큼은. 여기에서. 그리고 나머지 건 이 등급 유지하고 삼 등급, 삼 등급 그대로 만들어내. 자, 합쳐보자. 그럼 얼마 되니? 구 등급이지. 합이 몇 과목이야? 네 과목 아니야? 이 등급 초중반이야. 이게 어느, 어느 수치인 줄 아니 혹시? 이거 되면 이 등급 초반대가 된다고 칠게. 여기서 이 하나라도 찍히는 순간 이 등급 완, 완전 이 등급 극초반이지. 이 등급 이 점수대가 거의 서성학급 안착 라인이야. 연고대 하바리과가 되는 거고. 문과는 택도 없어. 이과는 가능해. 왜냐면 이유가 있다. 이과를 생각해봐.
일, 올 일 등급인 애가 있다고 치자. 올 일 등급이야. 꿈의 스코어겠지. 얘네들이 무슨 생각하는 줄 알아? 이런 애들이 백 퍼센트 여기를 생각해. 의학계로. 아니겠지만 그래. 그러면 걔네는 서울대를 갈래? 충북의 의대를 갈래? 그럼 충북 의대를 가. 그리고 재수를 해. 서울에 있는 의대를 가려고. 다시 할게. 오, 일 등급인 애들은 지들끼리 싸우라고 의과계열 다 지들끼리 싸워. 그러니까 일 등급 때 초중반, 초반 때 애들, 중반 때 애들은 앞에 없어졌어. 지들끼리 싸우려고. 그러니까 이 등급 때 애들이 일 등급 때 대학교는 일, 이 서울 연고대에 들어가는 거야. 아, 문과는 안 된다. 문과는 그런 게 과가 없어. 인기학과가 있지. 이렇게 특수학과가 있지 않기 때문에 불가능해. 게다가 외고가 엄청나게 많, 외고가 몇십 개 있거든. 외고를 가려고 했다면 최소한 몇 등급이겠니? 중학, 중학교 때 잘했겠지. 그 애들이 다 서울 연고대를 장악을 해. 그 다음에 각 학교의 전교, 문과 전교권 애들이 장악을 하고. 그러니까 내가 이 등급 때 학교에서 모의고사 이 등급 때가 돼도 서울 연고 서성한 중경외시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서연고 서성한에 다니는 문과 계열 애들, 남자애들은 되게 똑똑한 거야. 목숨 걸고 공부한 거야. 근데 이과 애들은 일 등급들이 사라졌으니까 지들끼리 싸우려고. 그러니까 서울대 애들이 일 등급대가 없어. 아, 있지. 걔는 안정권이 되는 거고 이 등급 때만 또 연고대가 붙는다는 소리를 하는 게 그것 때문인 거야. 그럼 내가 삼 등급만 돼도 십오 개 대학을 치고 들어가. 그러니까 이게 이 등급만 만들어 놔줘도 충분히 칠 개 대학 욕심 들어가. 어, 거기서 어떻게 갈 거냐 문제지. 이해가 되었어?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까지 네가 어떻게 살았는지 난 모르겠어. 모르겠지만 이 플랜, 이 학기 때 연습을 통해서 겨울방학 때 나는 어떻게 됐어? 아, 이렇게야. 하고는 어차피 네가 수시로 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 그러면 수시는 수능 공부하듯이 어차피 수능 공부해도 수능에도 나올 거니까 수능 공부한다 셈치고 음 중간고사 최선을 다해서 수능 공부하듯이 기말고사 수능 공부하듯이. 그리고 너희들은 수시로 가. 난 정시로 갈라니까. 왜 정시로 애들이 대학 진학이 안 되냐라고도 다들 얘기하냐면 학교에서 정시 준비를 안 시키잖아. 다 수시에 된. 그리고 수, 정시를 안 시켰으니까 주, 정시 준비가 안, 그러니까 정시로 못 가는 거지. 준비가 안 됐으니까. 그래 너도 너 살 길 찾아가야지. 다, 남들 가는데 다 쫓아가 봐야 뒤에 쫓아가면 뭐 할 거야. 앞에서 다 진학하면 끝나는데.
그럼 네 살길 찾아가야지. 여기서 잘 봐. 왜 대학 진학이 조- 좋은 고등학교들, 특히 우리 딸이 특목고를 다니거든. 거기는 서울 연고가 백십 명, 백이십 명 나와. 근데 수시로 가는 애는 이십 명 안짝밖에 안 돼. 근데 너희 학교에도 서울 연고대 서성한 가는 애가 열 명 언저리야. 그러니까 수시로 갈 수 있는 애들은 정해졌어. 왜냐면 퍼센테이지잖아. 상대평가니까 퍼센테이지로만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희 학교건 특목고든 수시로 갈 수 있는 인원은 정해진 거야. 근데 왜 걔네들은 서울연고대가 그렇게 많아요? 다 어디로, 어디서, 어디로 간 거야? 정시로 간 거야. 왜? 걔네들은 나는 서울연고대가 목표인데 수시에서 밀렸거든. 우리 딸 같은 경우 일 학년 때 사 등급대가 나왔어. 참고로 중삼 때 수능 영어, 수능 수학, 수능 과학을 다 해서 일 등급대를 만들어냈거든. 중학교 때 하고 올려놨는데 고등학교를 갔는데 사 등급대가 나온 거야. 근데 웃긴 건 걔가 이제 고이가 됐거든. 고이 일 학기 때 이 등급대 다시 올라왔어. 이유는 우리 딸은 내신이 포커스가 아니라 수능이 포커스였고 우린 수시로 갈 생각이 아니라 정시로 내가 보낼 생각이었거든. 근데 애들이 어, 어, 근데 다른 애들 어 하다가 안 되겠군 하고 빠른 애들은 여 일 학 이 년 끝나기 전에 벌써 결정해. 난 정시로 갈래 이러고. 학교에서도 예, 상담할 때 어, 이만 이만한데 너 목표 대학이 어디야? 왜냐면 거기 있는 애들 다 전교권에 있는 애들 왔으니까. 너 목표 대학이 어디야? 서울 연고야? 어, 그렇다면 수시로는 힘들 것 같아. 어떻게 할 거야? 수시 and 정시를 같이 잡아줘? 라고 얘기를 해버려. 근데 우리 딸 같은 경우는 일 학년 때부터 난 정시야 라고 치고 나갔거든. 전략을 짜줘야 돼. 내가 내 딸을 전략을 짜서 가듯이 너희도 전략을 짜면은 꼭 서울 연고대 아니어도 돼. 서성한만 가고 중경외시만 가도 솔직히 대박 아니야? 지금부터 플랜 짜놓고 가는 거야. 너희 네, 네 길, 난 내 인생이니까 내 길을 내가 갈래. 플랜 짜놓고 가는 거지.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되면 될수록 뭐 끊었다 할게.